안녕하세요. J piano입니다. 저는 현재 오 년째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십 대 때 스무 명 정도 되는 이 학원을 인수해서 어, 백 명 정도로 성장을 시켰고 그 인원을 내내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피아노 학원 운영과 함께 운영, 인수, 홍보 등에 대한 컨설팅을 병행하고 있고요. 최근 컨설팅을 진행한 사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의뢰하신 원장님은 오랫동안 피아노 학원을 운영해 오신 분인데 코로나 이후로 초등학생 수강 인원이 계속 줄고 도통 늘지 않아서 답답한 마음에 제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피아노 학원이 점점 하향세로 가거나 원생 모집이 되지 않는 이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해당 지역의 학생 수 자체가 적은 경우. 이 번, 위협적인 하나의 경쟁 학원이 강력하게 많은 아이들을 독점하고 있는 경우. 삼 번, 적은 인원으로 이 학원 저 학원 자잘자잘하게 분포되어 있는 경우. 사 번, 배우고자 하는 아이들은 많은데 원장님의 학원이 있는지조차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 오 번, 학생 수는 많은데 피아노를 배우려는 아이들이 동네의 특성상 적은 경우. 육 번, 주변 상권이 너무 좋지 않은 경우. 칠 번, 학교 또는 아파트와 학원이 너무 먼 경우. 팔 번, 원장님께서 에스엔에스 홍보에 많이 서툰 경우. 이렇게 여덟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의뢰해주신 원장님의 학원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항목 중에 어느 곳에 해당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해당 지역의 학생 수 자체가 적은 경우. 일단 제가 무슨 무슨 초등학교라고 검색을 해보니 학생 수는 사백 명 정도로 많진 않았지만 그렇게 적은 인원도 아니기 때문에 일 번이 어, 어느 정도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번, 위협적인 하나의 경쟁 학원이 많은 아이들을 독점하고 있는 경우. 무슨 무슨 동 피아노 학원이라고 검색을 해보았을 때 딱히 위협이 될 만한 강력한 학원은 보이지 않았고 또한 홈레슨이나 개인 레슨도 별로 그다지 강력한 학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삼 번, 학생들이 적은 인원으로 이 학원 저 학원 짜잘짜잘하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경우. 이 삼 번은 매우 가능성이 큰데 의뢰해주신 원장님의 학원 아이들이 약 이십 명 정도라고 했고 그리고 검색을 해보았을 때 다른 피아노 학원도 비슷한 인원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었어요. 사백 명 정도 되는 많지 않은 인원이, 어, 자잘자잘한 인원으로 이 학원 저 학원에 분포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사 번, 배우고자 하는 아이들은 많은데 원장님의 학원이 있는지조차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 이 부분도 매우 가능성이 큽니다. 원장님의 학원은 블로그가 있긴 있지만 별로 그다지 방문자가 많거나 조회수가 많은 블로그가 아니었고 맘카페도 입-, 입점이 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플레이스 검색을 했을 때, 어, 플-, 플레이스가 이벤트나 후기나 여러 가지 사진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지도 않았어요.
오 번, 학생 수는 많은데 피아노를 배우려는 아이들이 적은 경우. 어, 오 번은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코로나 이후로 경제는 안 좋아졌고 금리는 올라서 전체적인 소비를 줄이고 있는 시점에 예체능을 가장 먼저 그만두게 되는 건 당연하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원장님이 계신 무엇 무엇이라는 지역이 그 지역 자체로 피아노 교육에 관심이 커 보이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검색을 해보았을 때 홍보나 운영에 공을 많이 들이는 강력한 학원도 없고 여러 학원이 서로 경쟁에 열을 붙이고 있지도 않기 때문인데요. 학원끼리 경쟁이 붙어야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구설수에도 오르고 여기저기 상담도 다니고 입소문도 나고 할 텐데 전체적으로 피아노 교육에 대해 아주 침체적인 분위기이기 때문에 학생 수에 비해서 피아노를 배우려는 아이들 자체가 적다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 주변 상권이 너무 안 좋은 경우. 어, 이건 육 번은 별로 해당이 되지 않았어요. 해당 학원을 검색해보니 그 건물 컨디션이, 어, 여러 학원이 아주 밀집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른 교과 학원들이 있고 그리고 여러 편의시설들이 있어서 유동 인원은 많을 것으로 사료가 되었습니다. 칠 번, 학교 또는 아파트와 너무 먼 경우. 어, 해당 학원은 학교랑 멀지 않고 또 대단지 아파트를 끼고 있기 때문에, 어, 칠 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팔 번, 에스엔에스 홍보에 서툰 경우. 어, 팔 번도 아주 크게 해당이 됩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개설은 해놓으셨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다운되어 있고 너무 이전의 글들이 많고 학원의 분위기를 피부로 느끼기에는 사진이나 글이나 영상 모든 면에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자, 그럼 의뢰하신 원장님께 해당되는 내용들을 추려보겠습니다. 일 번, 전교생 자체가 다소 적음. 이 번, 위협적인 경쟁 학원은 없지만 몇 개의 학원과 홈레슨, 개인 레슨에 적은 학생 수가 여기저기 분포되어 있음. 삼 번, 원장님의 학원이 크게 알려져 있지 않음. 사 번, 피아노 자체를 배우려는 학생들이 적어짐. 오 번, 열성적인 학원이 그다지 없어 피아노 교육에 매우 침체된 관심 자체가 적은 동네 분위기. 육 번, 에스엔에스의 서툰 상황. 자, 그럼 구체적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적은 학생 수와 경기 침체, 그리고 피아노 교육에 관심이 적은 지역 분위기. 어, 코로나 전, 그리고 정확히 말해 이전 시대에는 꽤 많은 아이들이 피아노를 무조건적으로 배웠다면 이제는 경기 침체, 물가 상승, 주요 교과목의 중요도 상승 등의 이유로 예체능을 배우려는 아이들이 매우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피아노라는 과목은 주요 교과목도 아니고 의식주에 꼭 필요한 과목도 아니기 때문에 배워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으면 안 배워도 그만이라고 생각되기 쉬워졌어요.
하지만 만약 해당 동네 자체가 피아노 교육열로 과열이 되어 있다면 피아노 학원 충분히 잘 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옆집 아이가 이번 콩쿠르에서 뭐 우승을 했다더라. 연주회를 어디서 했는데 너무 좋더라. 옆집 누구 피아노 치는 동영상을 봤는데 너무 늘었더라. 어느 학원이 그렇게 잘 가르치고 너무 예쁘더라 등등 학부모님들 사이에 피아노라는 단어가 자주 오르내리거나 아니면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피아노 잘 치는 아이들에 대한 영상이 떠돌아다니고 있다거나 하면 피아노하고 관심이라도 가지고 상담이라도 가볼 텐데 땡땡 지역에는 그다지 열성적인 학원이 보이지 않은 상황이죠. 때문에 지금 해당 주신 원장님의 학원, 그 초등학교 아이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피아노라는 악기가 그다지 중요하지도 매력적이지도 배워야 할 이유가 충분하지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아이들 사이에서도 피아노 학원 이야기가 거의 없을 것 같고 피아노 학원을 다닌다는 것이 친구들 사이에 자랑거리일 것 같지도 않고 이벤트가 무성한 아주 재미있는 곳이라는 인식도 있을 것 같지 않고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도 교육값을 하는 의미 있는 사교육이라는 생각이 들기 어려울 것 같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소비하는 것은 어느 정도 어디엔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포함하는데 우리 아이 여기 피아노 학원 보내. 이 피아노 학원은 이런 것도 해주고 저런 것도 해주고 원장님도 좋고 아이가 피아노 너무 좋아하고 실력도 너무 많이 늘었어 라고 자랑할 만한 요소가 매우 적은 상황이죠. 그럼 어떻게 이 동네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어떻게 생각해보면 꽤나 희망적인 이야기도 해요. 왜냐하면 독점하고 있는 위협적인 경쟁학원이 없다는 뜻이고, 다시 말해서 의뢰하신 원장님이 가장 상위의 강력한 학원이 된다면 아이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인데요. 자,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동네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 번 동영상 촬영. 원장님의 학생들을 제가 보았을 때 굉장히 연주력이 좋고 원장님 레슨이 굉장히 고퀄리티인 걸 보았어요. 그런 영상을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씩 찍어서 아주 세세한 코멘트와 함께 학부모님들께 전송을 하는 거예요. 저희 이전 글들이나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주 세세한 코멘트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누가 보아도 감동적일 만큼, 누가 보아도 정성이 느껴질 만큼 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영상 촬영을 정성 들여 하면 학부모님들이 프사로도 걸어놓고 에스엔에스에도 자랑을 하기 때문에 홍보에 굉장히 좋죠. 그리고 두 번째, 에스엔에스 재정비. 현재 상황에서 에스엔에스만 신경을 쓰셔도 굉장한 홍보가 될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의 종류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들어볼게요. 일 번 네이버 플레이스.
네이버 플레이스에 사진을 올려두긴 했는데 너무 옛날 사진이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요즘 학부모님들의 취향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보이고, 어, 딱 눈에 띄는 포인트가 없는 상황이에요. 때문에 좀 더 밝고 화사한 사진 위주로 교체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요즘은 카페 분위기 학원을 선호하는데 그렇다고 대대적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조명을 교체하거나 소품을 예쁘게 배치하거나 쉬폰 커튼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또는 촬영 색깔을 보정해서 훨씬 좀 밝은 화사한 사진으로 교체를 하면 훨씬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찍은 사진이라는 것이 왠지 모르게 느껴져서 현재 운영 중인지 아닌지 의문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네이버를 적극 활용하셔서 현재 성업 중인 학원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블로그. 마찬가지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 어둡고 정적이에요. 원장님의 진심은 글로 잘 드러나는데 느껴지는 분위기 자체가 너무 느린 템포 같아서 조금만 더 생동감 있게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고 글에 색깔을 넣고 제목도 좀 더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제목으로 바꾸면 훨씬 화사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글은 주 이 회 정도 포스팅하면 적당할 것 같고 글 안에는 사진, 영상이 많이 들어갈수록 좋은데 아이들이 환하게 웃는 모습이나 아이들이 준 편지, 웃음이 담긴 영상, 동영상 촬영 중 엔지 장면, 선생님이 활기차게 레슨을 하시는 모습 등 생동감이 넘치는 일상이 느껴지는 영상으로 준비를 하세요. 삼 번 인스타. 블로그가 익숙해지면 위의 내용을 조금씩 변형해서 인스타로 옮기시는 건데요. 블로그는 긴 글, 원장님의 진심이 느껴지는 글에 적합하고 인스타는 영상과 사진 위주의 짧은 글, 사람을, 사람을 단시간에 현혹시키는 통통 튀는 영상에 적합합니다. 원장님께서는 블로그가 좀 더 적합하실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블로그로 충분히 자리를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맘카페. 검색을 해보니 해당 지역에 맘카페가 잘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아무런 학원도 홍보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주 거의 블루오션에 가깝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맘카페는 도마 위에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서 이 주에 하나 정도의 글만 올리시는 것이 좋아요. 이때 절대로 홍보가 느껴지지 않게 오로지 나의 교육 철학만이 느껴지도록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나 피아노를 좋아한다는 내용을 담아서 생동감 넘치고 활력 넘치는 모습을 담아, 또는 원장님이 콩쿠르나 학구적인 교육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그런 교육적인 내용을 담아서 글을 작성하셔야 부작용이 없고 자연스럽게 홍보가 됩니다. 어, 단 입점비를 내셔야 될 수도 있으니 꼭 운영자와 상의하시고 공지사항을 체크하세요.
자, 그럼 결론을 내리고 해결 방안을 찾아볼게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문의 주신 원장님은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그다지 많지 않은 학생 수를 여러 학원이 나눠 가지고 있는 동네예요. 이런 상태에서 훨씬 강력한 독보적인 학원이 되어서 흩어져 있는 아이들을 원장님의 학원 한 곳으로 모으는 것. 그러기 위해서 지역 내 가장 활발하고 생동감 있고 밝고 화사하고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학원, 다닌다고 자랑하고 싶은 학원, 더불어 교육적으로도 우수하고 콩쿨도 내보내고 동영상 전송도 매번 해주고 연주회도 하고 버스킹도 하는 학원의 컨셉을 잡으시는 것. 또한 위의 내용들을 플레이스, 블로그, 맘카페에 지속적으로 홍보하시는 것. 단 홍보할 때는 학부모의 눈으로 다시 한번 검토하여 반드시 생동감 넘치고 밝게 하시는 것. 여기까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컨설팅 일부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위의 내용도 긴 내용이지만 피아노 학원 운영의 기초 중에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일 뿐이에요. 그래서 저의 블로그의 이전 글들이나 유튜브 이전 영상을 보셔서 더 많은 내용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작게라도 학원 운영에 난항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